All New REXTON.
아, 이 REXTON을 안 타면 큰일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아, 무조건 타야 되죠. 어우, 너무 영광입니다.
네.
이렇게 또 선배님께서 제 이름을 또 직접 불러주시고, 아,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영상 보고?
아니, 제, 제 이름이 <laughs> 선배님의 입에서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또 신세계, 너무 자주 즐겨보던 영화 신세계를 패러디 하시면서 또 제 이름까지 나오니까 너무 좋았고, 어, REXTON이랑 정말 찰떡궁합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이디어가 진짜 좋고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김병지 씨는요?
야, 이게 패러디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마케팅으로 쌍용차에서 연결시켰잖아요.
네.
정말 재밌기도 하지만 저는 오늘 와서 배워갑니다. 야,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들 재밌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쌍용자동차 에스엔에스 계정, 뭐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는 더 재밌고 그리고 더 흥미로운 더 많은 컨텐츠들이 있으니까요. 여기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이제 방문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에 보답하는 순서입니다. 제가 초반에 여러분께 드렸던 질문 기억하시나요? 새로운 REXTON의 이름 다섯 글자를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김병지 씨, 정답이 뭐였죠?
뭐 많은 분들이 이미 눈치챘으리라 저는 생각됩니다.
네.
정답은 All New REXTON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약 삼천 명 가까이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해 주셨고요.
오.
야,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많이 참여해 주셨네요. 이제 당첨자를 발표할 차례인데요. 이천이십 All New REXTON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이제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당첨자는 임영웅 씨가 발표해 드릴 거예요.
네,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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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제가 떨리네요. <laughs> 민수님, 육공삼오 민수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외에도 에어팟, 딥티크 차량용 방향제 세트 열 명, 그리고 커피 교환권 오십 명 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추첨을 통해 개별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All New REXTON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서주원 씨와 김병지 씨와는 인사를 나눌 시간이 됐는데요. 마지막 인사와 함께 REXTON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어, 안전과 타협하지 않는 REXTON 너무 감동받았고요. 어, 정말 쌍용자동차 이번 All New REXTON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요즘 많은 분들 일상생활이든 취미생활이든 감성을 찾아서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REXTON과 함께 하시면 그 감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